테란 조기석 선수고요. 저그 김명운 선수의 대결입니다. 어, 바로 바로.
대마초 바로까지 돼버렸고요.
네, 드론이 들어갔거든요. 일 위로.
네.
제일 구석에다가 지금 숨겨놓고 잡으려고 아 <laughs> 봤어요.
어, 아, 아 걸렸어요. 아, 여기도 걸렸어요.
예.
아, 걸리자마자 몸을 살짝 움직였거든요.
네, two hatchery 상태에서 쥐어짜는 형태냐 아니면은 가스를 가져가는 형태냐 여기에
예.
네.
따라 좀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초반에 날아오는 뮤탈의 어쨌든 타이밍이라든가 양이 좀 다르니까 수비 방법도 좀 달라지는데 에스씨브이가 보고 죽었습니다.
음. 추가 barracks가 지금 계속 늘어나는데요.
오. 포 hatchery 이건 굉장히 빠르죠.
오. 네, 여기다가 하나 올리네요.
네, 네,
저그로서는 배를 너무 많이 불려놓은 상태였었거든요.
네.
네.
엄청 부유하게 지금은 뮤탈리스크에 기본적으로 겁을 먹어서 한동안 좀 어, 주저앉아 있어야 뭔가 이제 다수의 드론을 수, 순식간에 확 추가해가면서 풍부한 어쨌든 어, larva를 활용할 수 있는 형태까지는 만들어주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눈치채고 뛰어나왔습니다.
음. 네.
일업된 상태에서 포barrack
뮤탈리스크 숫자를 계속 늘리면서 싸움을 걸고 있거든요.
백업을 못 오게 만들고 정면에 지금은 선발대와 싸울 생각이죠. 뮤탈 중심 체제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지금 이 순간에 병력을 많이 줄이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네. 오. 아예 그 안쪽으로 들어가 버렸거든요.
예. 그래서 저 이 주력 bionic 병력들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지금은 아, 절반을 넘어선 상황이 아니라 약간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뮤타를 보자마자 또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뭐 이득을 챙기진 못했어요.
네. 지금 뮤탈리스크로 견제를 계속하면서 하이브 테크까지 올렸고 defiler까지 갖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bionic 병력이 어느 정도 나가다가 vessel이 나올 때쯤 이제 시간이 됐고 상대가 lurker를 보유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지역으로 지금 약간 회군해 있는 상태거든요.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까지 확인했거든요.
예. 자, vessel
야,
와.
점사로 아 이미
와,
야, 이거 한 방 한 방. 자, 들어가서 이 안쪽 터렛이 지금 지어져 있는 상황에서요. 어, 이제 끝났어요, 개발.
네. 네, vessel이 뭔가 이 irradi를 쓰지 못하는, 예, 딱 나와서 얼마 안 될 만한 시간대에 딱 습격을 해서 상대 vessel을 좀 두 개 다 잡아줬었으면 조금 더 예, 시간을 벌 수 있는 형태가 됐을 텐데 그러진 못했고 체력이 좀 빠졌어요, 뮤탈이.
음.
그렇죠.
위에 추가 확장. 와, 이 단속도 기가 막혀요.
네, 다른 거 없어요. 이클립스에서는 그냥 쓰리가스는 허용, 나머지 지역, 지역은 계속 훼방.
네.
이게 지금은 테란의 어쨌든 지상 과제이자 목표이거든요.
네.
여기 dropship 찔러 넣으면서 병력 다시 갈무리해서 여기 지금은 어, lurker 잡아내고 다섯 시 라인 쪽 어, 완성되자마자 다시 가서 또 톡 깨버리게 되면은 저거 입장에서는 어, 계속 답답한 상황이 되죠.
결국에는 저 내시에 있는 확장 자체가 완성돼버렸습니다. 또 코너를 통해서 완벽 수비가 아, 가능한 저그가 돼버렸고요.
그래서 와, 그래서 그 좀 복잡한 상황에서도 내시에 가서 hatchery를 펴는 것 자체가 대단했습니다.
오우. 야! 와, 이거 들어가면서요? consume 들어가고.
계속 앞마당 앞마당 쪽으로 지금은 들어가서 Plague Dark Swarm 지금 뿌려주는 거 너무 좋고, 자 dropship이 네, canal이 결국은 펴졌기 때문에 순간 대처가 충분히 가능했고, 아, 이런 어떤 그 상황 속에서 테란의 정면을 계속 두드리면서 아래쪽에 hatchery 깨졌던 걸 다시 복구한 결과 결국 아래쪽에 hatchery는 펴졌고,
와! 네. 야, 울트라가 와서 지금 막고 있거든요. 네. 열두 시 깨지긴 했습니다만 여기 병력까지도 잡아내고 있고 vessel 숫자를 줄였거든요. 사 일업.
그런 부분에 대한 그 감시 자체를 영원히 해야 됩니다.
오우. 예, 가장 짜릿한 순간이.
와, 이게 한
아,
와.
방짜리.
쿠션으로
야, 일 타 쓰리 피.
예, 거기에 딱 mutalisk가 동원이 되면서 열두 시에 hatchery를 아, 내줬습니다만은 vessel 포함한 병력을 지금은 잡았고, 네, 울트라도 남아있는데 defiler까지 지금은 하나 아, 살랑살랑 등장했기 때문에 swarm 뿌려가면서 요쪽 수비 라인 그냥 돌파할 수 있죠.
오. 여기서 추가 울트라까지 옵니다. 네.
내시만 어떻게든 좀 막아내는 상황이었다면은 이 경기를 테란이 잡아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었는데 그 빈틈, 그 짧은 찰나
네. 그렇죠. 계속 싸워주면서 이 vessel 숫자 줄이고 들어오는 병력들 상대로 해서 또 피해를 주고 그러면서 내시를 가져갔어요. vessel 제거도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울트라는 지지.
치즈! 두 번째 세트 대결 벤젠에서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달인 선수와 사랑이 선수고요. 그리고 빨간색 보혜 선수와 황아빠 선수입니다.
내려가는 에스씨브이가 없었는데, 어 근데 예, 지금 자원에 맞게 딱 안 지었어요.
오, 어 여기는 안 지으면 아 이거 견제받죠?
에스씨브이가 이제 probe를 좀 신경 쓰다 보니까 결국은 약간 정위치도 아닌 구석에서, 예.
네.
지금 집중력을 좀 보여야 될 때입니다. 이걸 좀 와!
아, 아 이거 아 이거 엄청난 실수가 나왔습니다.
<laughs> 두 번 누른 것 같아요, 이에스씨를. <laughs>
아 이거 제대로 말렸어요.
아, 예.
아,
그래서 이 자그마한 실수가 이렇게 커지는 겁니다.
네, 견,
예.
아니, 미네랄이 육백까지 올라갔어요.
예, 이거 눈 돌아가요.
예, 육백까지 올라갔고, 아니 셋이 나왔는데 지금
예. 아이고, 아이고, 그냥 이 probe 하나가 터트렸는데요.
와, 진짜 얄밉겠네요.
아,
저 probe 컨트롤이 진짜 예술입니다.
예, 이거 진짜 움직임 보세요.
<laughs> 야.
이거 움직임 보세요. 와.
이번에 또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은 dropship밖에 없겠네요, 현재로서는.
네.
뭔가 정면으로 이제 먼 거리를 가다가 뭐 상대가 리버라든가 혹은 게이트웨이 많이 늘려서 막아버리면 그 자체로 끝나기 때문에 최대한 자신의 자원줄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예, 일꾼을 털어서 상황을 반전시켜보자.
음.
레이스 하나 뽑고 수비 용도로 레이스 하나 뽑고 지금 이제 dropship을 뽑는 것 같은데 이미 로보틱스는 two gateway제에서 올라가면서 dragoon은 어, 출발을 했었기 때문에 벌써 완성돼서 observer가 상대 팩토리 상황을 보고 있죠.
네.
아, 프로토스는 되게 좀 이, 있는 지상군 가지고 안정적으로 배치해놓고 어, 이제 자원만 좀 수급하면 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어?
와!
어? 어?
<laughs> 예, 이거 예, 예, 한 번 실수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연달아서 그 실수가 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아. 아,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네.
테란이 지금 나갈 수도 없습니다.
네.
네, 이제 추가 팩토리 또 늘어나요.
이미 이미 지어놓은 게이트웨이에서 유닛을 뽑아도 지금 지어놓은 팩토리에서 나오는 유닛을 이길 수가 있는데 이미 테크가 여기는 끝까지 올라간 상황이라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래요.
센터 쪽 지금은 모이는 프로토스의 병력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백 돌파에다가 이거 뭐 아,
네.
이거 예.
삼백으로 좀 가겠는데요?
<laughs> 아, 방법이 없어요.
삼백 러시?
예, 현재로서는 테란으로서는 아예 그냥 방법이 없습니다.
네.
네.
캐리어도 지상군도 엄청 많은데 캐리어로 인구수를 아, 평소 제 자신이 아, 겪어, 겪어봤었던 인구수를 뚫어버리는, 뚫어버린 형태에서 오기 때문에
이야. 자, 눈치 봐가면서.
자, zealot 붙이고
자,
네. 오, 이제 바로.
셔틀은 그냥 바로 점사에서 죽었습니다.
네.
예, 완전 오픈된 공간에 나와 있던 것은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차라리 다리 안쪽에서 좀 수비적인 상황을 갖췄어야 되거든요.
어.
네.
자, 나와 있는 병력 캐리어와 지상 병력 통해서 지금 잡아먹고 있거든요.
지상 물량도 많은데다가 사실 메카닉의 업이 잘 된 상황도 분명히 아니거든요.
네.
테란 병력은 거의 잡혔고 프로토스는 거의 주력이 살았고 그만큼 또 생산됐습니다.
네. 뭐 dragoon들, zealot들이 그냥 골리앗들은 잡아먹죠.
네, 뭐 반파만 반파만 시켜도 마무리는 이, 이 친구들이 하니까요.
탱크가 안 갖춰지면. 네. 문제 취재.
지지.
자, 김태형 선수, 임진묵 선수의 대결이에요.
네.
엠플 임 김태형 선수고요. 노란색이 임진묵 선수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본진에 또 들어가 봤더니 가스를 또 열심히 또 캐고 있는 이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네.
전진 건물에 대한 의심 이런 부분도 충분히 해야 됩니다.
오, 임진묵.
센터백. <laughs> 상대방이 barrack 더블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대한 확인이 있다면 해볼만 한데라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일단 뭐 시즈 모드 개발된 탱크를 통해서 아, 입구 쪽을 파괴하는 그런 행동을 좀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음.
열두 시에 약간 치우쳐져 있는 형태로 건물 하나가 전진된 건물 하나가 더 있어요.
오. 야.
예, 레이스까지 사용을 한다면 뭐 시야 확보용으로 예, 또 활용을 해주면서 입구 쪽 돌파해 볼 수 있는데요.
야. 네, 여기 센터 팩토리 지금 발견.
예.
병력 나오는 예, 루트라든가 뭐 이런 부분을 자원을 채취할 수 있는 예, 이런 어떤 지점을 장악을 해서 앞마당을 결국 못 쓰게 만드는 것이 목적인데, 자, 리페어.
오. 어, 시즈 모드. 탱크 하나 더 와요.
자, 이런 거거든요. 에스씨브이를 통해서 자, 수리!
네.
자, 수리, 수리, 수리!
자, 여기서 어, 지키나요? 지키나요? 어, 어 터졌어요.
<laughs>
자, 뒤에 추가 탱크가 또 왔습니다.
네.
오.
얘네를 한 칸만 닿아도 되거든요.
네. 벽을 어쨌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two star wraith로 일단은 막겠다라는 의도는 확실하게 지금은 봤어요.
어. 야. 뒤로 좀 물러서죠.
네.
상대는 starport 좀 다수 늘렸고 좀 생산 중이라는 거 봤습니다. 확장 견제.
네. 자, barracks 때려줘야 됩니다, 지금.
와, 이거 command까지 다요.
Barracks. 예. 자, 끌, 예, 끌려 들어갔는데 오.
야.
어? 자, 시야면에 문제가 있어요. 지금 barrack이 있는 쪽과 레이스가 있음에도 시야를 못 밝힌 쪽의 차이거든요.
네.
네. 오, 들어와서 먼저 어, 먼저 때렸어요.
어? 먼저 때렸어요, 파란색이.
야, 이거 먼저 때렸어요. 어?
아, barracks.
약간 barracks 움직이다가 레이스 이동시켜 놓은 거를 너무 까먹었어요.
오. 네.
임진묵 선수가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레이스 추가로 좀 모으고 있는 상황. 이거 병력 나가요.
음, 이번 컨트롤 실수가 너무 컸습니다. 예, 앞마당 어차피 상대방 올인이기 때문에 앞마당 자원을 왼쪽 가스와 미네랄 소수만 먹으면서
네.
네.
다수 레이스로 본진을 털어버리는 방법도 있었거든요.
자신의 탱크도 잃었고 레이스 싸움에서 졌다라는 게 너무 지금은 안, 아쉬운 부분이죠.
와. 다시 한번 들어가 싸움 거는데요.
네.
상대도 지금 two star인데 더 많은 병력.
아, 나 더 많은 병력이고 내기 있고 어, 지금은 김택용 선수는 나와야 지금은 두 기잖아요.
네.
탱크를 잡아먹고 이러다가 barracks 이동시키다가 미리 이동시켜 놓은 레이스를 컨트롤 못했습니다.
네.
지제.
취재. 투혼에서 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그 김건욱 선수예요. 조커 티어의 기- 경기. 프로토스는 김학수 선수입니다. 계속 봐주고 있어요. 김학수. 중간에 잘리거나 하지 않고요. probe 잘 돌리고 있습니다.
네. 호언장담한 대로 무언가 이제 경기력까지 좀 살아나줄 필요가 있죠.
네.
추가 포지를, 그러니까 포지가 부서질 거를 감안해서 포지를 짓긴 하는데 이걸 보통 안, 안쪽에다 짓거든요. 왜냐면 이 넥서스 부근에다가 이렇게 건물을 자꾸 짓게 되다 보면은 자기 유닛들끼리 끼어버리는 그런 상황들도 있을 수 있어서요.
네.
칠 삼까지 맞췄습니다.
음.
probe가 들어가면서 본진에서 내려오는 히드라의 존재까지 확인하고 지금은 죽었어요.
네.
캐논 숫자가 가장 조절하기 힘든 그런 부분인데요.
음. 지금 눈에 보이는 히드란 색이 추가로 뒤에서 지금 꾸준히 지금 나오고는 있거든요.
일단 이 당황하지 않은 상태에서 캐논을 미리 아주 빠르게 연달아서 짓기보다는 게이트웨이를 최대한 빠르게 늘리는 데까지는 성공했어요.
네.
음.
예, 대처 자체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대처가 꽤 괜찮은데요.
네.
이게 이 공발업 zealot 자체를 four gate를 너무 빨리 올려놨기 때문에 저그가 병력 조금 아, 뽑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 드론이나 hatchery 쪽에만 신경을 쓰면은 우르르 몰려나오거든요. 여긴 two forge까지 빠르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상황까지 와버렸습니다. 자, 놀라죠, 저그.
네. 예.
<laughs> 오, 이렇게 벌써 이렇게 나온다고?
어? zealot 달리고 있어요.
라고 생각할 겁니다.
네, 추가 둘 더.
이게 파... sunken이 근데 노출돼 있는 자리인데다가 zealot 넷이 상대를 언덕으로 올라온 거를 최대한 훼방시켜 놓고 이렇게 되면은 드론은 일을 못하고 빠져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오, 노출됐어요. 네. 자, 이 좁은 길목 쪽에서.
예. 자, 이 정도 하고 이 zealot들을 생존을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여기서 때리고 좀 나가죠.
아래쪽으로 빠졌고 그 와중에 히드라의 양을 보고 어, 어, high templar를 지금은 추가를 하면서 게이트를 더 지었습니다.
네. 오.
오, sunken을
오,
와, 와, 와.
부셔놓은 것이,
예, 와, 김학수?
야, 비빙학. 야.
자, 야, 입구를 잘 못 찾긴 하는데,
아이고, 입구를 못 찾아도 들어가기만 하면.
네, 네,
아, 저거는 느꼈어요 지금.
네.
보기는 봤는데 아, 이 타이밍에 또 드론 일 못하게 만들어주고 드론 둘 썬 것도 충분한 이득이죠. 어, zealot이 트리플 지역 쪽을 쳐다보지 않고 그냥 예, 싸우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지, 제가 이
오.
오.
트리플을 얘기했던 게 이게 zealot이 아무리 zealot을 많이 뽑는다 하더라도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히드라를 상대할 수는 없어요. 대놓고. 예, 지형적인 이점을 좀 차지하지 않는 이상은.
네.
아, 다크를 그 와중에 좀 쓰려고 네.
어, 지금 빠져나가요?
zealot의 어쨌든 희생을
처음에 얻- 얻었던 이득이라는 것은 이게 넥서스를 빠르게 펼 수 있는 찬스를 잡았던 거거든요. 근데 스스로 날려버렸지 않습니까?
네. 자, 여기 있는 병력들이 여기를 좀 지, 지워주고 싸움을 계속 걸고 있거든.
와.
와, 와, 와.
<laughs> 자, 일단 욕심 부려봅니다. 저그 쪽에서.
네.
예, 박 잡고 있는 프로토스의 주력 병력이 언덕 위에 있는데 들어간다? 그냥 주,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그는.
네.
말 그대로 그리고 죽었어요. <laughs> 저 위쪽에서 잔해만 좀 남았습니다.
그렇죠.
저그 입장에서는 이 지역을 잡아놓고 lurker를 burrow 해놓은 다음에 옵저버 위주, 옵저버 위주로 톡톡 끌어주는 게 훨씬 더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까다로운 이런 플레이인데 그 부분이 조금 늦게 시행된 바가 있어요.
네.
세, 세시 지역을 한 번 더 견제하려다가 이제 슬슬 뚫을 준비가 됐죠, 프로토스가.
오. 네. 돌드롭.
왜냐면은 세, 세시 지역에 어느 정도 이제 probe가 붙기 시작을 했고 옵저버가 삼 옵저버예요.
오.
옵저버로 비춰놓고 dragoon 숫자가 부대 단위가 넘어가니까 이제는 슬슬 어, 상대의 lurker를 점사해가면서 뚫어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업.
옵저버가 삼 옵, 삼 옵저버예요.
예.
오우. 스톰 뿌리면서요.
자, 그리고 업 차이가 지금 엄청나거든요. 투포지가 워낙 빨랐기 때문에.
네, 와. 삼 이업이에요. 여기 일업인데. 어, 어,
예.
어, 스톰도 되게 침, 되게 침착하게 스톰도 잘 써요 지금.
그 다 녹아요.
와, 히드라 뭉치면!
와, 이거 싹쓸이 되는데요.
네,
자, 추가 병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다리 쪽에서 이 막아내야 되는데, 와.
자, 모든 병력들, 랠리 찍은 병력들도 와야 되고, 러커도 진짜 연탄 밭을 만들어야 못 뚫는 거거든요.
네. 자, 내려와서 이거 좀 뚫어내고 있습니다. dragoon 숫자도 좀 꽤 되거든요.
아래쪽이 뚫렸어요.
와.
네, 되게 차분하게 뚫었습니다.
김학수.
지금은 예, 스톰도 히드라 머리 위쪽으로 예, 제대로 지금은 활용을 하면서 아래쪽을 결국은 뚫어버렸어요.
네. 그렇지. 업그레이드 포지 일찌감치 두 개를 올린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신경 많이 썼거든요. 삼 이업 쭉쭉 밀고 들어가면서 이병력까지 잡아내고 있는데 이 힘이 느껴지고요.
예.
거기다 업그레이드 힘, 스톰의 힘, 인구수는 거의 두 배. 와, 이거 찍어 누르는데요.
아, 스톰도 엄청 차분하게 지금은 잘 쓰고 김학수가 호언장담한 게 이유가 있었어요.
네. 아, 그렇죠. 어, 거기다가 이 dragoon들의 kiting이 굉장히 뛰어나고, 이야, 이 선수가요.
네. 야,
참나.
예, 이거 컨트롤 연습 굉장히 좀 많이 했는데요.
네, 너무 차분합니다.
네.
지지.
취재! 자, 이번 대결 김학수 선수가 승리를 따내면서 오늘 경기 사 대 영 승부가 나왔습니다. 그 약속을 김학수가 제대로 지켰고 강력한 우승 후보답게 이번 경기 팀장의 로이비 팀이 압도하는 모습 보여줬어요.
예.